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안녕하십니까, STEPS 한상희입니다. 지난주는 현충일이어서 제가 하루 쉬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많은 고마운 분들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최근 5월 달에 실적 발표를 한 미국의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의 실적 발표 그리고 발표 후에 나타난 주식시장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미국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올해 주가가 가장 많이 빠진 업종 중에 하나예요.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원래 이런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혁신을 하고 혁신을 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그래서 매출이 많이 늘기 때문에 높은 valuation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가 늘어나서 소프트웨어를 많이 쓴다라는 기대까지 녹아 있었죠. 근데 reopening이 되고 인플레이션이 오고 경기가 안 좋다고 하니까 주식이 많이 빠졌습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예를 들어 한 올해 한 2월 요 정도까지 3월까지 기업의 실적이나 또는 기업의 전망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면 조금만 나쁘게 나와도 투자자들이 되게 가혹하게 반응했습니다. 당연하죠. 주가가 비쌌기 때문에, PE가 높았기 때문에 우리의 기대치를 조금이라도 미치지 못하면 주식을 때리겠다라는 마음이 강했던 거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올해 되게 약했습니다. 근데 이 소프트웨어 기업들 중에서 되게 크고 좋은 기업들이 2월에서 4월까지를 한 분기로 보고 5월 말 6월 초에 실적 발표를 많이 했는데요. 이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는 어떤 흐름이 느껴지냐면 훨씬 더 투자자들이 관대해졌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valuation이 높을 때 생각하던 기준보다 많이 내려왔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저는 지금까지 우리들이 어떤 종목을 보거나 시장을 볼 때 부정적인 면만을 보려고 노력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긍정적인 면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세 개 업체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릴 건데 크게 하나 정도의 제목으로만 얘기를 해보면 비용 통제에 반응하는 주가입니다. 원래는 비용에 절대 반응하지 않지만 요즘 반응하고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기업은 salesforce.com이라는 기업입니다. CRM이라는 코드를 가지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다우에도 포함이 돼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큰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주가 많이 빠졌는데요. 이 회사가 6월 1일 날 2월에서 4월까지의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이틀 동안 무려 18%나 주가가 올랐는데 사실 실적 내용만 놓고 보면은 18% 정도 오를 일은 아니었어요. 첫 번째로 분기 실적은 예상 수준이었습니다.
매출 전망치는 심지어 낮췄습니다. 근데 EPS 전망치를 올해 EPS 전망치를 3% 정도 상향을 했고요. 이익률 전망치도 소폭 올렸습니다. 사실 이 정도 가지고는 원래 주식이 18%씩 오를 일이 아닌데 주가가 빠진 데다가 투자자들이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아, 회사가 매출 전망치를 낮추면서도 이익을 높인다는 얘기는 앞으로 쓸데없는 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소프트웨어 회사의 특징이 있죠. 뭐 편하고 뭐 복지 좋고 이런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마케팅 비용 쓰는 거, 이런 것들을 줄여서라도 돈을 벌겠다라는 신호를 줬다고 믿은 거죠. 그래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용 통제 반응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인튜이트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견기업들, 개인들 세금 신고 대행 뭐 이런 것들을 하는 회사인데요. 5월 24일에 역시 마찬가지로 2월에서 4월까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이 주식도 거의 10% 가까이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분기 실적은 예상보다 뭐 1, 2% 많았고요. guidance도 1%인가 올린 것에 그쳤습니다. 사실 이거는 세일즈포스닷컴에 비해서도 그렇게 뭐 좋아 보이는 게 아닌데 사람들이 어디서 관대해졌는지를 알 수 있냐면 이 기업의 매출 중에서 30%가 중소기업 쪽입니다. 이 회사의 비즈니스 세그먼트를 보면 SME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부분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고 뭐 reopening이 되고 하면은 실적이 안 좋을 거다라는 우려가 있었던 거죠. 근데 실적을 놓고 보니까 예상 수준이 나오고 어쨌든 guidance를 조금이라도 올리니까 사람들이 관대해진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도 반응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줌비디오. 저희 너무나 잘 아시는 화상회의하는 줌비디오인데요. 코로나의 가장 큰 수혜를 받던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줌비디오는 5월 23일에 2월부터 4월까지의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실적은 어땠냐? 매출은 컨센서스, 그러니까 시장에서 기대하는 수준을 딱 맞췄고요. 근데 EPS는 예상보다 17%가 잘 나왔습니다. 뻔한 거죠. 매출은 똑같은데 이익이 잘 나왔다는 얘기는 그 기간 동안 원래 써야 될 비용을 줄이고 돈을 벌었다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일시적으로 뭐 쥐어짠 거라면 사람들이 별로 이거를 좋게 반응 안 했을 텐데, 더 중요한 점은 뭐냐면 올해 그 매출액 guidance는 유지를 했는데요. 올해 EPS guidance는 8% 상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번 2월, 3월, 4월 분기에 나타났던 비용 통제를 앞으로도 지속하겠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가가 그날 6% 가까이 올랐는데 그 실적 발표 한 날 시장이 되게 많이 약했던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은 이 주식이 고점에서 엄청나게 많이 빠지고 그동안은 성장주로서 성장을 못한다는 점에 되게 우리가 나쁘게 봤지만 앞으로는 비용을 통제해서 돈을 벌겠다고 하고 valuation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봤던 거죠.
요 얘기를 제가 여담으로 딴 얘기를 돌려서 얘기를 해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야구를 보다 보면 실위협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무슨 뜻이냐? 어떤 타자 홈런을 쳤는데 상대 투수의 실투를 쳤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그 사람 실력 있는 거 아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어떤 타자가 홈런을 30개쯤 칩니다. 계속 실투를 쳐서. 그러면 아, 얘는 그래도 실력이 있구나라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시기가 온다라는 거죠. 원래 기업은 매출을 늘리고, 그러니까 매출을 늘려서 성장을 해야 실제 기업이 펀더멘탈이 좋고 높은 valuation을 받고 좋은 기업이라고 우리가 인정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비용 통제를 해서 돈을 버는 거는 아, 이건 일시적이야. 그러니까 의미 없어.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죠. 근데 주가가 많이 내려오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비용 통제를 이번 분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할 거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돈을 벌면 시장 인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꼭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성장주들이 이런 소프트웨어 기업들뿐만 아니라 저희가 잘 아는 대형 빅테크들도 주가가 많이 빠져서 이제 valuation 수준이 필수 소비재 기업들보다도 낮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햄버거를 안 먹어도 되고 콜라를 안 마셔도 되고 뭐 하루 이틀 비누를 못 쓴다고 해서 저희가 그렇게까지 불편하지는 않아요. 근데 스마트폰을 뭐 한두 시간 못 쓴다든지 컴퓨터를 뭐 일하는데 반나절 못 쓴다든지 SNS가 안 된다든지 이러면 정말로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 하는 필수 소비재보다는 이런 빅테크들이 제공하는 서비스나 제품이 훨씬 더 필수적이 됐다라는 거죠. 이 기업들이 훨씬 더 필수적인데 valuation은 필수 소비재 기업들보다 싸다는 얘기는 이쪽 기업들에 대한 기회도 이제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내용이 너무 시장을 많이 지배하고 있지만 그런 부분에서 좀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주가는 이제 제가 촬영하는 오늘 기준 S&P가 4100을 넘은 상태인데 요 정도에서 물론 저희가 저번에 얘기했던 바닥보다는 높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주식의 매력이 나쁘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한 의견 있으시면 좀 달아주시고요. 질문 있으시면 좀 달아주시면 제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